3억 5천만 원으로 서울 건물주가 되는 법? 바로 여기 중랑구 망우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. 대지 30.31평, 연면적 66.98평, 2012년 준공 건물의 주차도 가능해요. 총 매매가는 7억 6천만 원. 보증금 4억 950만 원이 들어있어 4층 주인 세대에 직접 입주하시면 실투자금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자, 그럼 4층 내부를 함께 보시죠. 현관을 열고 들어서면 깔끔한 주방 겸 거실이 나옵니다. 세탁기와 가스레인지는 옵션이에요. 보일러는 23년에 교체했습니다. 안쪽으로 방 3개와 화장실 1개 구조입니다. 여기가 첫 번째 방, 여기가 두 번째 방, 그리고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. 도배 장판 모두 깨끗해서 손볼 곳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. 화장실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. 정리해 드릴게요. 망우동 2012년식 다가구 주택. 매매가 7억 6천, 4층 입주 시 실인수가 3억 5천. 거주와 임대 수익을 동시에 잡을 기회. 더 궁금한 점은 문의 주세요.